대변인실보도 논평 587. 119 폭동은 내전의 신호탄이다. 극우 반동들이 폭동을 일으켰다. 19일 03시경 내란 반란 외환수계 윤석열의 구속이 결정되자 폭도들은 서부지법을 점거했다. 법원 담장을 넘어가 창문과 외벽을 부수고 현판을 훼손했으며 경찰에게서 빼앗은 방패 등으로 정문과 유리창을 깨부수며 내부로 진입해 점거했다. 이 과정에서 경찰들과 기자들에게 폭력을 휘둘러 다수의 상해를 입혔다. 경찰은 기동대 등 총 1,400여 명을 동원해 06시경이 돼서야 폭동을 진압했고 그 과정에서 86명을 연행했다. 폭도들은 형법 144조 특수공무집행방해치상과 115조 소요죄, 공동주거침입죄, 공용물건 손상죄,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등을 위반했다. 한편 사이비 목사 전광훈은 16일 탄핵 반대 집회에 1,000만 명을 동원해야 한다며 1인당 5만 원의 활동비 지급을 떠들면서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하고 나아가 이 나라는 수리해서 쓸 수 없게 됐다. 제2의 건국을 해야 한다고 악랄하게 내전을 선동했다. 폭동 진압 후에도 윤석열을 구치소에서 데리고 나올 수 있다며 재차 폭동을 부추겼다. 국민의힘과 내란 반란 무리들이 폭도들을 싸고 돌며 법치주의를 파괴하고 있다. 전두환 사이였던 국민의힘 의원 윤상현은 폭동이 본격화되기 직전 윤석열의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되는 동안 서부지법 담장을 넘었다가 경찰에 잡힌 17명의 윤석열 지지자들이 곧 석방될 것이라며 폭도들의 폭력 행동을 부추겼다. 한편 원내대표 권성동은 폭력 책임을 시위대에게 일방적으로 물을 수 없는 상황, 경찰의 과잉 대응을 망발했다. 비상대책위원장 권영세는 일부 시민들의 거친 항의라는 황당한 망언을 내뱉었다. 국민의힘 출신 비서실장 정진석은 한 발 더 나가 헌정문란 목적의 폭동인지 헌정문란을 멈춰 세우기 위한 비상조치인지 결국 국민이 판단하게 될 것이라고 지껄였다. 폭동이 진압된 뒤 나온 국민의힘의 망언들은 국민의힘이 파쇼들의 소굴이자 내전선동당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119 폭동은 내전의 신호탄이다. 법과 제도가 무력화되고 폭력과 폭동이 확산되면 그것이 바로 내전이다. 현재 폭도들은 법원만이 아니라 헌법재판소와 국회까지 소요사태 폭동 범위를 확대하고 있다. 내란 주요 종사자 최상목이 현재 법과 원칙을 거론하는 이유는 2차 계엄 선포를 하기 위한 것인가? 1차 계엄에서 발포와 자작극에 실패해 국회 계엄 해제를 막지 못했던 내란 반란 무리들은 2차 계엄이 선포되면 반드시 발포와 자작극을 감행할 것이다.
여전히 내란 반란 무리들이 군대, 경찰, 정보기관을 장악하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 현 정세에서 내전에 국지전이 결합하면 한국전이다. 내전은 내란 무리의 유일한 살길이고 한국전은 제국주의 미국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제국주의는 3차 세계대전을 추진 중이고 동아시아는 3차 세계대전의 주전장이며 한국전은 동아시아전의 뇌관이다. 한국은 불행히도 내전으로 한국전으로 가고 있다. 우리 민중, 우리 민족은 내전 책동, 전쟁 책동을 분쇄하고 평화와 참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5년 1월 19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